포항시는 십팔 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포항시 성매매집결지 정비 TF 발대식을 개최하고 집결지 정비를 위한 첫 회의를 가졌다. 포항시 성매매집결지 정비 티에프는 옛 포항역 주변 성매매집결지 정비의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추진을 위해 올해 일월 구성돼 이날 첫 발대식을 가지게 됐다. 이날 회의에는 도시 정비와 피해, 여성 지원 등 열두 개 관련 부서와 경찰서, 소방서 등 유관기관 관계자가 참여해 성매매집결지 현황 보고, 성매매집결지 정비 TF 구성 운영 계획 보고, TF 운영 방향 및 정비에 대한 논의를 펼쳤다. 부시장을 단장으로 한 티에프는 일 단 이 팀 자활지원팀, 도시정비팀 사반 피해 여성지원반, 지도단속반, 공간정비반, 운영지원반으로 구성돼 집결지 정비 완료 시까지 협업체제로 운영될 예정이다. 장상길 부시장은 성매매집결지 폐쇄는 여러 가지 문제가 복합적으로 얽혀있어 많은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각 부서와 유관기관과의 협업을 통해 포항시 도시 품격에 걸맞은 최선의 정책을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다. 한편 포항시는 향후 정기적 회의를 개최하고 효율적인 공간 정비 및 성매매 피해 여성 지원 방안 등을 지속적으로 모색해 나간다는 방침이다.
이 여성들이 성매매를.
포항시 성매매 집결지 정비 티에프팀 구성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고 대책 마련에 착수한 건 이천이십일 년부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사월부터 육 개월간 용역을 저희가 추진하였습니다. 그 용역 삼백사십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실태조사에서 어, 일반 시민의 팔십 퍼센트는 성매매 피해 여성의 오십이 퍼센트 정도가 탈성매매 해지 대상지 정비안에 대해서는 이 중에 이제 장단점을 파악하는 정도로 이제 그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관계 기관의 협력이 굉장히 필요한 그런 시점에 있다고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 오 페이지에 부서별 역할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나 저희가 할 수 없는 부분, 정비라든지 홍보라든지.
적인 데서 접근해서 그 나라가 선진국을 가는 그.
아까는 이제 말씀 계신데 여기에 대해서 뭐 의견이 없어서 일회로
주시면은 그때 이제 우리 소방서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해서.
고려해서 피해가 안 가는 선에서까지 좀 단속을 하고 있고.
아마 장기적인 그 해결 방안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단기적인 어떻게.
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
할 수 있다. 화이팅!
네.
할 수 있다! 화이팅!
네.